야, 네 영상통화로 하고 있냐?
어, 선우형.
어?
나 유튜브 찍고 있다.
야, 영상통화 어떻게 해?
그거?
어.
뭘로?
에? 모르면 어떡하는 하는 거야? 야, 니 케이 간다.
형, 마크 할래? 나 마크.
케이, 근데 그러면 너가 내 집에 있거나 내가 네 집에 있어야 되는데?
굳이 그래야 돼? 안녕하세요.
그래야 데이터가 같은 거여야 된다고 성규가 말하지 않았어?
아니야, 그거 굳이 안 그래도 돼. 야, 로그인 했어, 로그인?
어.
어, 로그인 하면 될걸?
응. 나랑 종재? 어. 우리 이제 이번에
형. 뭐지, 왜 크리에이티브지다?
야, 종재야.
왜?
나 너 안 보이는.
안 보이는 게 정상인지. 님.
너랑 나 어떻게 같이 해?
참가 안 떠?
친구도 안 뜨고 참가도 안 뜨는데?
잠깐만요, 저 살려주세요. 없어. 살려주세요.
야, 내가 월드 중에 하나가 있거든? 그 월드 이름이 뭔지 알아?
어. 잠깐만요! 뭐, 버그다. 나이스. 친구야, 안녕? 나의 친구. 한번 꼭 넣을 수 있니? 여러분? 여러분! 무슨 일이 생겨도 구독해! 구독을 눌러주세요. 긴장 말아요. 긴장 말아요. 구독 눌러주라고. 얼음! 따다다단 따단. 왜, 아직도 구독을 안 눌렀어요? 좋아요와 함께 눌러주세요. 이거 아니죠? 여기다 쓰레기 넣으면 돼요. 그러면 얘가 없어져요. 여기 쓰레기통입니다. 굳이 이거 필요하나?
어? 왜 아직도 구독을 안 눌렀어요? 나 한번 죽을 거예요. 오, 버그다. 계속 버그가 걸려. 아하, 내가 계속 아이템 유지를 해놨구나. 나 바본가? 뭐야? 왜 아직도 구독을 안 눌렀어요? 딴, 딴, 따다단. 오, 가대풀 없나? 어디 있을 텐데, 요런데. 여기, 내가 여기 내려왔을 텐데. 어, 역시 말하는 대로. 아, 배고파. 찾은 기능. 메카 형님이 태권도 지금 끝났을 거예요, 아마도. 메카 형님이 지금 집에 있을 거예요. 아니면 지금 집에 오는 그걸 거예요. 왜 아직도 구독을 안 눌렀어요? 소용돌이쳐. 어지럽다고. 죽을 뻔을 제대로 했어요. 가득 불러가네. KFC. 이건 골드 KFC다. <laughs> 이거 뭐야?
잠깐만요! 어, 맞나? 어, 맞네. 진짠가? 죽어. 바로, 그래, 그래. 여기 원래 구멍이 있던가? 하나, 둘, 아. 왜, 아직도 구독을 잘 눌렀어요? 토템은 맞는데. 안 돼! 됐다. 아니야, 돼. 왜, 아직도 구독을 잘 눌렀어요? 모루 모양. 심심한데 이걸로 그림이나 만들래요. 철골렘. 제가 어젠가? 그때쯤에 그걸 만들었어요. 그 닭공장. 그래서 닭 알이 필요하거든요. 닭 알이 이만큼이나 모였어요. 지금도 아직도 돌아가고 있네. 정확히는 이게 뭐냐면 팜이에요, 팜. 근데 엄청 간단해가지고 따라 만든 거긴 한데 몇 마리야? <coughs> 잠깐만요. 어? 상자가 없다. 사실 아이템이 없습니다. 잠깐만요. 철, 이거, 여기. 어? 좀 급하게 해야 돼. 근데 얘네들이 클라면 좀 오래 걸리니까 딴 짓을 하고 봅시다. 오! 잠깐만요. 뭐지? 뭐지? 안 너무 심심하다.